찡긋.
효바효바 찡긋. MZ 체육 선생님을 모셔가지고 같이 운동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PT를 본인 것만 사왔습니다. 제 걸 안 사왔어요. 12kg부터 시작해가지고 몇 세트 정도 할 것 같죠?
한 4에서 5cm 정도?
4에서 5세트.
네.
점점 무게가 올라가나요?
맞습니다. 7, 8, 9, 10.
원래 무거운 거 싫어합니다. 무거운 걸 싫어해요.
이렇게 해서 트레이닝이 안 되죠.
아니요, 아니요.
마지막 그 반복 수에서 이렇게 바들바들하는 그 맛으로 하는 겁니다.
아, 바들바들한 느낌. MZ의 바들바들한 느낌 한번 먼저 보고, 이제 40대 바들바들한 느낌하고 어떤 느낌 다른지 한번 볼게요. 와, 좋은데요.
이게 이제 좀 더 올려도 된다는 의미입니다.
네. 아, 바들바들 안 했네요.
7, 8, 9, 10. 덤벨이 무거울 때 다리 써서
네. 다리를 써야 된다.
자, <laughs> 너무 무겁네요.
<laughs> 네. 처음 해봐요. 보조를 처음 해봐요, 저는.
찡긋.
하나, 둘, 셋, 일곱.
아.
좀 저기 멀리 계세요. 운동에 방해가 돼요, 계속.
왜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저는 사실 한 10kg 정도 가지고 이렇게 좀 깔짝깔짝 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인데.
셋, 오, 셋.
마지막.
마지막 세트로.
네. 마지막 세트는 좀 가볍게.
체지방이 낮으셔서 대피가 좋습니다.
그러니까 저는 무거운 걸 못 들어.
일단 좀 내가 커지고 싶으면 막 깔짝깔짝 많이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뭐가 잘 안 돼도 일단 무게를 올려야 된다.
네. 네. 그냥 바들바들 해야 된다.
네.
저랑은 좀 다르죠. 저는 이제 기계로 했는데 저는 이거를 못 해요. 제 몸무게 62kg입니다.
어깨는 좀 조심해야 된다. 무게를 너무 확 올려버리면 부상이 쉽게 오므로.
이 열쇠 위치를 좀 바꿔봤습니다. 왜냐면은 이 한쪽만 하면은 한쪽에 근육의 불균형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앞머리 때문에 약간 무게중심이. 근데 여러분들 이게 웨이트 할 때는 옆에서 좀 웃기면 안 됩니다. 웃기게 되면은 부상이 올 수 있기 때문에. 고립하고 계신 건가요? 고립 중인가? 네 번째, 저는 양쪽으로 10kg가 저한테는 딱 맞네. 이게 한 7개. 근데 이거 다 올라가지도 않아. 깔짝충, 깔짝, 깔짝, 깔짝.
와, 육안으로 보기에 체지방이 한 자리로 보여집니다.
찡긋. 자, 마지막 세트예요. 5세트. 아, 이 기구가
찡긋.
이렇게 맞아요.
네.
MZ 세대도 어릴 때 벌을 많이 받아봤을 확률이 높다. 찡긋.
3대 몇 예상하십니까?
많이 못해요. 3대 150 정도 될 것 같아요.
너무 가볍네요.
저는 이 정도가 딱 맛있어요. 저 더 무겁게 하는 거 싫어합니다. 딱 10kg, 10kg 해가지고 이 정도가 딱 기분 좋게. MZ 선생님은 벤치프레스가 가장 약하다고 합니다. 벤치프레스가 가장 약한데 그래도 이 약한 부분을 메꾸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죠.
오케이.
저는 이렇게까지 웨이트 트레이닝을 많이 하지 않아요. 헬스장에 오면 보통 한 2, 30분만 하고 집에 가는데, 두 번째 세트입니다. 우리는 딥스 3개만 딱 하고 나가서 그 편의점에 가가지고 단백질 음료 한 잔씩 하면서 세상 사는 얘기죠. MZ 체육 선생님입니다. 학교는 밝히지 않겠습니다. 창원에 있는 고등학교 체육 선생님.
이 몸이 가벼우니까 너무 난이도가 낮은 운동이네요.
마지막입니다. 또 웨이트 트레이닝을 좋아하고 이 잘하는 사람하고 같이 운동하니까 또 제가 배우는 게 있네요. 진짜 확실히. 찡긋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찡긋. 네. 마지막으로 이제 운동을 마치고 단백질 <laughs> 음료 2+1 먹으러 왔습니다. 네, 먹으면서 운동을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
짠.
찡긋.